이 김밥은 처음 먹어보는 김밥입니다. 일반인도 다 살 수 있다더라고요. 근데 아까 주문하신 거 보니까 국수 2개에 김밥 2줄 이렇게 하시대요. 많이 드시네요. <laughs> 자, 오늘 제가 온 곳은 여기 서문시장입니다. 전국에서 규모로 하면 손가락에 꼽힐 만큼 큰 시장이죠. 오늘 여기서 맛있는 것도 먹고, 그 다음에 여러분 서문시장이 1지구부터 해서 5지구까지 이렇게 구역별로 나눠져 있는 거 혹시 아십니까? 여러분 여기 굉장히 놀라운 곳이 있어요. 원래 도매라고 하면 도매로 물건을 사는 사람, 상인들만 그렇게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. 그게 아니에요. 누구나 도매가로 살 수 있는 곳이 서문시장에 있습니다. 온누리 상품권을 가지고 지금부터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가볼 곳은요, 바로 저기입니다. 이쪽으로 쭉 내려가시면 저 반대편이 3호선 타는 쪽, 계대 동산병원 있는 쪽이고, 정반대쪽 끝으로 쭉 오시면 여기가 바로 5지구입니다. 5지구, 5지구, 5지구. 없는 게 없어요. 없는 게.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게 여기 있습니다. 근데 놀라운 건 이게 다 도매 가격이란 거죠. 이런 도자기도 있고 없는 게 없이 다 있습니다. 생필품, 다라이도 있고, 어머 주무시네. 다 있습니다. 아마 이게 5지구 몰라서 못 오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. 발목 양말 얼마 하는지 한번 볼까? 10개 얼마예요? 양말 10개 7,000원. 그럼 한 개 700원이네. 이제 여름 대비해서 이런 양말, 발목 양말. 여기 마스크도 종류별로 많네. 이게 시장이라고 하면 밖에 아케이드 있는 데만 생각하시는데 이게 건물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다 있어요. 시내에서 옷 장사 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옷을 떼가서 파신다고 하시고, 또 하나 재밌는 거는 여기가 5지구잖아요. 여기서 사서 서문시장 내에 다른 지구에서 파는 분들도 <laughs> 계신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서문시장 안에 또 그 서문시장 상인들 상대로 하는 도매상, 그게 바로 5지구인데 일반인도 저렴한 그 가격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뭐 파세요? 신발?
네, 신발
왜 도망가세요? <laughs>
아, 네, 불량 나는 거 주세요.
이거 불량 이거 딴 걸로 주세요.
네네, 이거가 50.
풍기.
풍기에서 이까지. 아, 여기서 물건 떼가시는구나. 경북 북부 지역 그쪽에서도 5지구에서 물건을 떼서 장사하신다 하시더라고. 대박 났어요. 어딜 가든지 간에 맛있는 냄새 나는 쪽으로 발길이 오는 건 어쩔 수가 없네. 아, 배고파.
저희 5시 반부터 7시까지인데 재료 소진하면 그때 마치거든요.
여기 바로 옆집이 김밥이랑 김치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는 집이 옆에 있거든요. 제가 예전에 영상 한번 올려놨었는데 저기도 촬영을 다시 한번 더 해서 올릴 생각입니다. 오지구 오지구 오지구. 와, 양 무지하게 많다. 살아있네 역시. <laughs> 이게 4,500원 밖에 안 하나? 와, 이거 대박이다. 오코노미 김밥 4,500원. 시장에서 먹는 잔치국수는 항상 옳다. 요거는 매콤 멸치김밥. 속 재료가 가득 차 있네. 완전 맛있다. 지금 자리 풀입니다. 김치도 국내산이고 아침마다 직접 담그시는 김치. 아삭아삭하이 매콤해요. 국수랑 너무 잘 어울린다.
잔치국수 하나 하고요. 찹쌀 수제비 하나. 그다음에 저거 김밥 두 줄.
이 김밥 맛있게 먹는 방법이 이 김치랑 같이 이렇게 먹으면 끝이야. 원래 기본 김밥이랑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오늘은 왠지 매콤한 멸치가 땡기더라고. 끝, 끝, 끝. 혹시 지금 주변에서 대화하시는 분들 목소리 듣고 싸우는 거 아닌가 혹시 이런 생각 드시면 오해하지 마세요. 싸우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이 김밥은 처음 먹어보는 김밥입니다. 이 김밥도 보니까 전 부치듯이 계란옷으로 한번 입혔어요.
이거 고기하고 안 샀어.
뜨끈뜨끈합니다. 전 부쳐놔서.
이제 원단 비싼 거 샀는데 이거는.
오코노미야끼 좋아하시고 마요네즈 맛 좋아하시면 딱이에요, 딱. 아, 이거 많이 사셨네. <laughs> 뭐예요?
끼었지 뭐. 이거는 옷 담아주는 봉지.
아, 봉지고 옷.
네, 이건 전부 옷.
여기 오지구 여기 거래하신 지는 얼마 되셨는데요?
4년.
아, 4년 정도. 아, 그러시구나. 일반인도 다 살 수 있다더라고요. 근데 아까 주문하신 거 보니까 국수 2개에 김밥 2줄 이렇게 하시대요. 많이 드시네요. <laughs>
배고프거든요.
맛있게 드세요. 네. 지금 회전율이 굉장히 높거든요. 손님이 많기 때문에. 그러니까 재료도 그렇고 밥도 그렇고 컨디션이 최상이야, 김밥이. 아, 김치 매콤하이 아삭아삭하이.
또 아는 언니가 사줬어.
오지구, 오지구, 오지구. 여기 오지구는 2층도 있거든요. 2층 도매상가. 남자도 입을 수 있는 건가? Just do it인데 just do not이다. <laughs> 이건 얼마예요?